여호와의 전, 솔로몬 성전, 예루살렘 성전 그렇게 하죠. 거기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하는 겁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다윗과 약속을 했습니다. 너의 아들이, 너의 후손이, 너의 씨가 내 이름을 두기로 한 곳 성전을 지을 것이다. 내 이름을 두기로 한 집을 건축할 것이요. 사무엘하 7장 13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고 너의 아들이 그렇게 하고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께서 그는 자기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그의 아버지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나 여기까지 없었어요. 여기 이런 말 할 때까지 너의 아버지, 내 아버지 이런 거 없었어요. 전부 다 아버지와 아들 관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오늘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이제 그는 나의 아들이 되고 나는 아버지가 되고 뭐 이런 얘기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한다 그랬는데 영원히 견고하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그럼 이거 누구냐? 진짜 아버지의 아들은 예수님밖에 없죠. 그리고 예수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 얘기는 뭐냐? 영원히 견고한 왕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야말로 오늘까지도 영원히 견고하시고 또 영원히 승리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이 하나님의 이름을 둔 성전, 여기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이 성전을 지은 사람이 과연 솔로몬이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나오는 너희는 하나님의 전이요. 저와 여러분을 누가 만들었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거죠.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건축한 분, 하나님의 집, 저와 여러분을 건축한 분, 그분은 다윗의 자손 예수, 다윗의 씨, 쭉쭉쭉쭉쭉쭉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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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자 손자 내려온 그 다윗의 자손, 다윗의 씨, 다윗의 후손, 그분이 예수님이다 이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서 예수님이 지은 성전이다. 그래서 우리도 덕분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요. 이것은 예수님으로 인하지 않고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 말이 없고요. 야곱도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런 말 없어요. 다윗 같은 분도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런 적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일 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일 뿐이에요. 근데 이제 패턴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하나님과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교회가 된 겁니다. 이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입니다. 여기서 기이한 것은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나 또는 성전에 와야 될 경우에는 성전에 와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십시오. 이 성전에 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성전에서 모든 걸 결정하실 건데 듣기는 어디서 듣느냐? 하늘 하나님의 보좌에서 들으시고 그래요. 오늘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나 성전에 와서 간구할 때에 우리를 보시는데 어디서 보시냐? 성전에서 보시는 게 아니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나님은 이걸 하늘에서 들어요. 우리 기도를 하늘에서 들으시고 성전을 향하여 성전에서 할 때, 성전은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전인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본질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다 있죠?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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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이름을 딱 대면은 아, 그 사람 홍길동 하면 본질이 나오죠? 홍길동 하면 한참 생각해야 돼요. 홍길동이가 그때 역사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거 안 하고 홍길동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뭐 박근혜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 다 한 번에 그냥 대번. 그러니까 우리 이름도 각각 그래요. 친구들 이름 딱 떠오르면 아, 걔는 그거야. 그 이름이 그 사람의 본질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총집결이죠. 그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인격을 둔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어디서 듣냐? 하늘에서 듣고 보신다. 그래가지고 뭐 하는데 뭔 얘기입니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다니엘도요 하루에 세 번씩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했다 그랬어요. 엄청난 역사 일어났죠. 간구를 했어요. 그리고 자기 백성의 그 죄를 다 고백하고 빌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그 먼 타국에 가서도 떵떵 울리면서 살았어요. 그 왕도 다니엘이 죽을까봐 벌벌 뛰었어요. 이 다니엘 없으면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 정도로 성전을 향하여, 성전은 뭡니까? 하나님의 본질을 향하여, 하나님의 성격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정의로움, 창조하심, 하나님의 영광, 거룩하심, 이런 모든 것들을 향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장소적인 의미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 향한다는 말은 눈이 향하는 것도 좋지만 온 마음이 향하는 거예요. 온 영혼이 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은 나쁜 거 있어요? 하나도 없죠. 하나님은 치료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의 대신에 원수도 갚아주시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에게 이스라엘 모든 것을 아시고 더해주시고 이런 하나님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으시고 구원해 주시고 임마누엘 해주시고 또 하나님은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긍휼에 풍성하시고 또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신실하시고 빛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어디 하나 버릴 게 없어요. 하나님은 감찰하시고 심판하시고 이기시고 하나님은 뭐 천지에 충만하시고 천지에 충만한 생명이 되시고 하나님은 또 영원하시고 하나님은 지존하시고 하나님 만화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다. 이런 모든 것들이 포괄적으로 여호와 그러면 짠 나오는 거예요. 그러한 하나님의 본질을 둔 그것을 향하여 마음을 그쪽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너희 뭐 필요한 거 있니? 네, 간구해라. 그렇게만 한다면 내가 바로 응답해 줄 것이다. 혹시 죄 지었냐? 그러면 그러한 본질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양심의 총 발동에 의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회개한다면, 의로운 것이 보여진다면 용서해주고 응답해 주시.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왜 또 듣기 또 하늘에서 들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성전을 향하여 성전에서 기도하거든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요, 시편 11편 4절이 생각이 나요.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신대요. 성전. 성전 알죠? 하나님 집이잖아요. 여호와께서는 성전에 계시고 또 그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럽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면서 하나님이 앉은 보좌는 또 하늘이래요. 그러면 성전 저 계시다가 이래 봐가지고 하늘로 이래 오셨다가 앉았다가 또 볼일 볼 때 또 저 성전에 가셨다가 뭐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그럴 필요 없죠. 하나님 천지에 충만하신데 왔다 갔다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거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다 계셔요. 근데 장소적인 의미가 아니라 그분의 하시는 모든 일이죠. 자, 그러면요, 우선 그림 그리는데 소질이 없지만 그래도 잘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자가 이렇게 있어요. 의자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뭐 보좌라 그러고, 요거는 이제 의자예요, 의자. 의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의자 앞에 왕의 이 의자라고 생각하고요. 보좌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책상 있잖아요. 데스크. 책상이 있어야 뭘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의자가 돼 있으면 이건 안 보이죠, 사실은. 가려가지고. 이거 앉아 계시니까. 편하게 이렇게 앉아 계시고. 딱 앉아. 그 여기가 성전이에요, 성전. 여기가 하나님의 보좌다. 하늘 보좌. 근데 하나님은 여기 앉아 계시고 여기서 뭐 하시겠어요? 여기 뭐 사람들이 왔어요. 쫙 와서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향하여 여기 지금 사인해야 될 서류들이 쌓여 있어요. 기도가 쌓여 있죠. 이 사람들의 기도가. 여기서 사인하는 거예요. 여기서 사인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 여기에 모든 옳고 그름이 하나님의 성격이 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여기서 오케이 사인하면은 통과하고 안 돼. 그럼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갖다 올리는 거예요. 모든 문제들을요. 딱 서류를 갖다 놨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그의 눈이 통촉을 한다. 이 하나님의 눈이 통촉을 해요. 통촉. 시편 11편 4절에 하나님의 눈이 통촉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감찰을 하신다. 여기서 또 감찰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감찰하실 때 여기서 감찰하자 여기서 봐야 되니까 이 사람들을 보고 여기서 이 문제들을 받아가지고 사인해 줄 때 통촉을 하는 거예요. 통촉은 위에 사람이 밑에 사람들 걸 해결해 주는 거예요. 올라온 서류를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사인해 주시고 여기 앉아서 온 사람들을 몇몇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 사람 과장이구만, 이 사람 부장이구만. 그래, 우리 직원 맞아. 우리 직원 아닌 게 있으면 나가라 할 거예요. 아, 우리 직원 맞다는 게 통찰 이렇게 하고 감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온 모든 이 사람들의 문제를 뭐 하러 왔겠어요? 놀러 왔겠어요? 뭐 사인 받으러 왔죠. 통촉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통촉을 해주는데 이 데스크에 이 회사에 맞는 것을 받죠. 엉뚱한 거 문제 가져와서 우리 집의 문제를 가져왔거나 우리 동네 문제를 가져오면 안 돼, 이걸 내가 볼 게 아니야. 이 회사에, 하나님 나라 회사의 문제 사건을 가지고 온 거예요. 하나님의 본질에 관한 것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통촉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여기 성전에 계시고, 성전에 계시잖아요, 지금. 그리고 보좌에 앉아 계시다. 근데 이 보좌는 하늘이다. 이겁니다. 그러면요, 성전이나 보좌나 그 자리가 그 자리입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전, 고린도서 3장 16 아까 얘기한 너희는 하나님의 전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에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하나님의 모든 인격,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점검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모든 이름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가? 가지고 있을 때에 진짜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뭐 사랑도 없고 우리가 사랑할 뭐 낌새도 없고 생각도 없고 자비 아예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전능, 능력, 영원함, 아이 그럼 나 무슨 상관이야. 이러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죠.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성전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 본질, 하나님의 모든 인격을 다 고루 갖춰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아니니까 다 갖추지 못하죠. 그러나 갖추려고 하는 최대한의 노력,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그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갖추려는 그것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나님이 사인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사인해 줘요. 무슨 해결 응답받는 게 뭡니까? 다 우리 마음이잖아요. 아, 저 때려 죽이고 싶은데 정말 어떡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통촉하셔가지고 때려 죽이지 말고 사랑해라. 그럼 여기서 그 사랑해야지 딱 바뀌는 거예요. 이게 사인이 끝나는 거야. 하나님이 사랑해 주기로 사인하면 나는 막 기쁨으로 원수 갚지 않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주는 거예요. 그게 달라져요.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겁니다. 그럼 또 하나님은 시편 11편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의 성전에 계시고 그의 보좌는 하늘이라. 그의 보좌 하늘인데요. 온 사람들의 면면을 보고 아, 이거 하늘 사람이야 요거. 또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영이시요. 여기 온 사람들이 지금 영의 사람들이야 이거. 시커먼 육의 사람들이 아니고 영의 사람들인가를 하나님은 감찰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영의 사람으로서 하늘 사람인가? 하나님 나라의 사람인가? 지상 영원한 지상 천국의 사람인가? 이걸 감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21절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어요.
여기 하나님이 하늘의 보좌라 그랬죠. 우리가 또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기가 하늘이에요. 하나님 나라 하늘. 여기가 우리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성전이요, 또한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 보좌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보좌잖아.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이면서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의 그 본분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해야 돼요. 함부로 까불면 안 돼요. 야, 이거 하나님의 이름을 둔 성전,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본질이 여기 다 있어. 예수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본질이 우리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예수님 못 믿어요. 교회 다니지도 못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리하신 하나님의 보좌다. 정신 차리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보좌다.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의 보좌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야, 자리. 또 우리는 따라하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이름을 둔 곳이라 그랬잖아요. 굉장한 그 곳이죠, 여기가. 그러니까 이거 함부로 추잡하게 행동하면 안 돼요. 또 추잡하게 마음을 먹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자리 다 잡고 있어요. 그걸 유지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해야 되겠죠. 그래 하나님의 이름이 여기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집으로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를 보존하기를 노력해야 되겠죠.
아멘.
그럼 어떻게 돼요? 간구해라. 바로 응답이 온다. 바로. 하나님 보고 안다. 이래 보고, 영의 사람, 영으로 거듭난 사람들이구만. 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하늘나라 사람이구만. 하늘 사람이구만. 감사하고. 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내 인격을 고루고루고루 갖추려고 상당히 애쓰고 뛰어다니는구만. 그냥 간구에 응답이 됩니다. 혹시 죄를 지었을지라도 사하여 주신다. 얼마나 중요해요.
우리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게 어떤 겁니까? 요한복음 4장 23절에 나오는 영과 진리의 삶, 영과 진리의 예배다 이겁니다. 영의 사람인 것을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그리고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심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그냥 살아가는 게 예배예요. 성전이며 하나님 나라의 하늘 보좌인 그 사람이 사는 게 그냥 영과 진리의 예배예요. 영과 진리 예배가 뭔가 머리 아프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영의 사람이, 하늘의 사람이, 하나님과 같은 영의 사람이, 하늘에 사는 하나님과 같은 곳에 사는 사람이 영과 진리. 진리 뭐예요? 진리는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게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인격, 그게 진리예요. 그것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전이면서 하나님의 보좌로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아요. 줄 거 없나? 얘 필요한 거 없나? 여러분이요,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 믿으면서 잘 되기를 원하죠. 예수 믿는 사람이 뭐 그지같이 되기를 원하겠어요? 잘 되기를 원하고, 정말 이 지구상에서도 으뜸이 되기를 원하죠. 으뜸이 돼야 되고, 으뜸이 돼야 뭐 구속사회 한쪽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쓰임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우리의 실제적인 이 지구상에서 할 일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우리 인생에서 먹고 자고 까불고 뭐 이렇게 즐기다가 죽는 게 우리 할 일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에 끼어서 어느 구석에서 한쪽에서 어느 시간에 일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소리 왜 하나 말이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나 함께 하시고 다 바닥 끝 땅 끝에 가도 함께 하시고 실수했어도 고쳐주시고 아플 때도 살려주시고 왜 그렇게 하시나? 그럼 누구한테 그렇게 해줘야 돼요? 자기하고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 잘해주지, 저 회사 사람한테 월급 주고 보너스 주는 거지. 남 회사에서 훌륭한 사람이라고 불러다가 돈 주는 사람 봤어? 아무리 훌륭해도 저 식구한테 잘하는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하나님 식구, 하나님하고의 인격의 성전, 하나님하고 같이 사는 하늘 사람, 하늘 보좌에서 볼 때 내 보좌에 함께 앉은 사람. 왜 하나님의 보좌에 함께 하겠어요? 아예 하나님의 보좌니까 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 보좌죠. 뭐 하나님 자리가 우리고 그냥 거기가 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보좌에 앉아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이 진짜 영과 진리의 예배를 하면서 살아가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안 그래도 하나님이 찾아요. 오히려. 지금 이거 오경을 누굴 맡겨야 되겠는데, 오경 달러를 이거 누구 맡겨야 되겠는데 맡길 만한 사람이 없어요. 영과 진리로 사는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고 하나님의 보좌인 줄 믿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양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삶으로 예수님의 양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삶으로 진리의 말씀대로 진리의 말씀의 양식을 먹으면서 그 양식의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지금도 하나님이 찾으셔요. 성전은 뭐고 하늘 보좌는 뭐냐? 하나님이 왔다 갔다 하냐? 누가 기도하면은 하늘에서 들어요. 근데 이것도 사인을 해줘야 되니까 또 보좌로 쫓아와가지고 해주고 성전으로. 하나님 성전, 솔로몬 성전은 지금 뭐 저기 중동 그 어디 이스라엘 나라 거기 있는데 거기 가야 돼 또. 기도할 때 쫓아가. 하나님 저 하늘 계시고 저 하늘에 하늘, 하늘 그렇게 안 멀어요. 우리가 밟고 있는 이 이상은 다 하늘이에요. 이거. 그 하늘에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처음 하늘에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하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땅에 마음을 두면 안 돼요. 우리가 진짜 소속되어 있는 데는 하늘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속했냐? 영에 속했어요. 영으로 새로 났기 때문에 육은 옛날에 흙 없어졌고 거듭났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그러니까 진짜 우리의 실체를 알고 우리의 영의 사람, 하늘나라의 사람, 그러므로 하늘나라 사람답게 영이신 하나님답게 그 이름에 걸맞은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이다. 저와 여러분의 처지, 저와 여러분의 형편, 저와 여러분의 실체, 그것만 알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하늘 보좌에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이다. 정말 하나님에서 성전에서 기도하느냐? 하나님이 오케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냐? 말씀대로 살도록 애를 써야 돼요. 말씀의 양식을 먹고 살도록 애를 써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통촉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사인. 그리고 사인하시기 전에 쳐다보는 거예요. 제가 그 관리과의 부장 맞아? 좋아. 올라온 서류 보니까 무조건 이거는 뭐 내가 찾던 서류구만. 이제 올라왔구만. 그냥 사인해 주는 거예요. 그런 영과 진리의 삶의 사람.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앉으신 보좌, 그 위대한, 그 엄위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감사하면서 나 같은 뼈다구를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보좌로 하나님의 이름까지 맡긴 나를 되게 하셨나. 그러면서 최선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